살아있는 생생한 유익한 정보만을 시청자 여러분께 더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보플러스의 김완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생활에 있어서 건강하게 사는 소망에 정말 꼭 필요한 그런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이 자리를 준비해봤습니다. KOSOYEN 유에스에이의 이혜영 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주 미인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스튜디오가 다 환해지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제가 바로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KOSOYEN 유에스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네. 어떤 회사인지 궁금해집니다. 좀 소개를 해주십시오.
예, 저희 KOSOYEN 유에스에이는 어, 세계 최고의 발효 기술을 자랑하고 있는 현재 육 대째 이어져 오고 있는 백팔십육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사와다 주조에서 어, 제조한 나마노코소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예요.
어, 굉장히 장구하네요.
네.
육 대째.
예, 육 대째.
그리고 또 백팔십육 년의 역사.
육 년에? 예.
아, 살아있는 효소.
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효소, 나마노코소가 일본어로
예, 일본말 나마노코소가 살아있는 효소라는 뜻이에요.
효소, 그쵸?
예.
예, 맞네요. 사실은 우리 그 요새 효소, 효소 이런 어떤 그런 정보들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 번 정도는 다 접해보셨을 거고요. 특히 우리 나마노코소에 대해서 어떤 지면 광고나 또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접해보시는 게 기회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좀 부탁드리겠는데, 첫 번째로 효소가 무언지는 대략적으로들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효소, 효소가 무엇이고 그 효소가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오늘 좀 어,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예. 예. 효소라는 거는 일단 소화를 도와주고 분해를 해주고 먹은 음식을 분해를 해주고 영양소를 흡수하게끔 만들어주고 그리고 몸속에 있는 독소를 분해 배출하는 역할, 그리고 혈액을 정화시켜서 면역력을 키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효소예요.
음흠. 네. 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촉매적인 역할을 하는 물질이에요.
몸속에 꼭 있어야 할 아주 중요한 그런 것이라.
한 물질이죠.
예.
예.
그러면은 그 사람 인체에는 이런 효소들이 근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없습니까?
우리 몸속에 우리가 태어날 때 거의 다 가지고 태어나요. 그래서
예, 그런데 이런 효소를 먹어야 되는, 섭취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왜냐하면 몸속에 있는 효소는 우리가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효소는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매일과 같이 소비를 해버려요.
네. 네.
그래서 효소는 점점 점점 줄어들고, 예, 이 효소가 줄어들면서 나이가 먹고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노화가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잘 때 췌장에서 만들어지는데 또 췌장이 약하신 분들은 그 만들어지는 효소마저 너무 적는 거죠. 그리고 밤낮이 바뀌신 분들은 효소, 체내에서 만드는 효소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아, 그러니까 이 원래는 이 사람 몸에 효소가 알맞게 어, 배분이 되고 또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이것이 이제 각종 공해 물질이나 또는 그 나이가 들면서 노화 현상으로 해서 줄어든다는 얘기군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줄어드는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이 효소가 필요하다.
보충해 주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그런, 그리고 또 효소가 끼치는 영향들이 가장 기본적인 생활에 많이 필요한 거다. 지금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뭐 우리 몸속에는 삼천여 가지 효소가 있어요.
음, 그렇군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활동을 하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사실은 그 이제 무슨 것이 어떤 것이 효소인지를 알겠는데 시중에는 이 효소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면서 굉장히 많은 또 효소 제품이 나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 나마노코소, 저희 살아있는 효소는 정말 이것이 자신 있고 다릅니다. 이런 차별성을 강조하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일단 어, 백팔십육 년이라는 발효 기술 역사예요.
예. 음, 네.
이 역사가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막 수없이 많은 연구와 실험과 발효 과정과 그래서 나쁜 거는 다 뺀 거예요.
네.
뭐 발효시키다 보면 어, 이런 거는 나빴네, 또 이, 이거는 좋은 거네 하면서 이제 노하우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겠죠.
그래서 나쁜 거는 다 빼고 지금 백팔십육 년의 역사가 증명해 주는 건 좋은 것만 가지고 온 거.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 나마노 코소를 만들 때는 그 안에 원료가 백여섯 가지 야채, 과일 백여섯 가지, 산야초, 해조류, 저희가 평상시 저, 저, 접할 수 없는 그런 많은, 어, 식물성 원료가 들어가 있어요.
백여섯 가지요?
그리고 통째로 모든 것을 다 통째로 자르지 않고 통째로 넣어서 백이십 년 된 효모균과 흑설탕을 가지고 발효시킨 제품이에요.
네. 음. 아, 제가 얼핏 생각나는 것이 왜 한국에서도 그 장맛이 좋은 집은 그 장독이 그대로 물려져 내려오면서 그 거기에 있는 발효균이라 그런가요?
예. 예, 종균이에요.
예, 종균.
예.
그것들이 물려져 내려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역사 전통이 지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어져 내려온다고 하는데 더 숙성되고 마, 마찬가지로 이 사와다 주조에서 지금 백팔십육 년의 역사라고 그러셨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좋은 균들, 종균들이 지금 이어져 내려왔기 때문에 그런 것이 다른 어떤 효소들과는 차별성이 있다.
예. 그렇죠. 그 종균이 있음으로써 발효도 잘 되고, 그리고 저희 이게 나마노 코소를 보면은요, 한 포씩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그 한 포 안에 백이십 년 된 효모균이 사십억 마리씩 들어가 있어요.
아, 이해가 가네요. 음, 음. 네. 네. 어우, 사십 마리.
예.
<laughs>
그러면 균을 왜 먹어야 되는지, 왜 효소에 왜 종균이 들어가서 더 좋은 거지, 이제 궁금증이 있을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사실 저희가 면역력이 높다는 거는 우리 장이 튼튼해야 돼요.
네.
그러면 장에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의 면역 장기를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유산균이나 프로바이오틱스를 먹는 이유가 우리의 장에 좋은 균을 많이 보충해줘서 좋은 균을 번식을 시켜서 면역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저희가 나마노 코소에 백이십 년 된 효모균을 사십억 마리 넣은 거는 일단 효소는 영양소, 좋은 균은 몸, 장에 많은 좋은 균을 넣어서 장을 튼튼하게, 그리고 독소 배출을 빨리빨리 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살아있는 효모균을 넣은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이 살아있는 효소, 나마노코소의 어떤 그 영향력, 정말 이렇게 이런, 이런 것이 워킹을 합니다 하는 것들을 실험으로 우리 일반인이 쉽게 볼 수 있는 테스트들이 몇 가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만.
예. 예, 저희가 이제 시청자들도 소비자들도 이제 사, 구입을 하시면 해볼 수 있어요. 집에서 미지근한 이제 글라스 컵에다가 미지근한 물에다가 설탕을 넣어요.
네.
그냥. 그리고 저희 효소를 넣으면 이, 삼 분 지나면 기포가 막 생겨요.
음.
그러면서 설탕이 분해가 되기 시작해요.
네.
그러면 이제 막걸리 냄새도 좀 나고 하는데 두세 시간 지나면 이 물이 단맛이 전혀 없어요.
음.
효모가 설탕을 분해를 해서 에너지화 시킨 거예요. 예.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수돗물이 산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전기 분해한 물을 마시기도, 알칼리 물을 마시잖아요.
네. 네.
그거는 억지로 분해시켜 놓은 거예요. 근데 저희가 그냥 뭐 이렇게 정수기 물 받아도 보통 이제 그 전기 분해 아니면 산성이 백오십, 이백, 심지어는 이백오십이 넘어요.
음.
근데 그 물에다 저희 효소를 넣으면 한 십 분 지나면 완전히 알칼리가 되어 있어요.
어떤 그 인위적인 방법이 아닌 자연적인
자연적인 효모균이 이 산성수를, 그렇죠.
그러니까 활성산소를 잡아준다는 얘기네요. 아.
그러면 그 효소를 물에다 타서 드시라는 뜻이 아니고요.
음, 그 인체 내에 있는 수분을, 아.
인체 내 들어 들어갔을 때 혈액 속 산성된 혈액을 알칼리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네, 활, 어, 그렇군요.
예, 그래서 혈액 정화의 역할을 한다는 거를, 그렇죠.
자연적으로. 오호, 네.
예, 그런 실험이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단백질과 지방 분해가 있어요. 그리고 탄수화물 분해, 저희가 저희 효소 가지고 다 할 수 있어요.
아, 그런 것들 다 테스트하는 실험이군요.
예, 뭐 계란 노란자를 단백질을 분해를 시켜서 아미노산으로 만들어 놓는 거.
어. 음.
단백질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분해가 안 된 채로 들어가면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요.
아,
그래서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분해가 돼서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효소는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시키고 전분을 완전히 분해시켜서 포도당으로 분해시켜 놓는 역할, 그런 것들 집에서 다 할 수 있어요.
네. 직접 그런 것들을 검증하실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럼 나마노코소는 그런데, <laughs> 그러면은 그런 게 차별점이라 그러셨는데, 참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다른 효소 제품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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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른 데도 다 했으면 이걸 저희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죠.
아,
예.
<laughs> 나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음, 그런데 아까 그 나마노코소 이 백여섯 가지 야채, 과일, 채소, 해조류가 들어갔다고 하시는데, 알러지가 있는 과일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 알러지 반응 이렇게 일으키고 그런 건 없나요?
예. 저희가 현재까지는 없어요. 근데 알러지라는 거는 뭐냐면요.
어,
만약에 단백질이 분해가 잘 안 돼서 그게 그대로 혈액 속에 들어가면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요.
싸우는 거죠.
싸우는 거죠.
예.
그래서 몸속에서 혈액 속에서 밖으로 내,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토피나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숭아 알러지가 있는 분들, 망고 알러지, 뭐 이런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많은 거는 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분해를 제대로 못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면 효소라는 거는 이미 아주 작은 분자로 다 분해시켜 놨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가서 소화 분해를 거치지 않고 그냥 흡수가 돼버려요.
음. 지금까지 알러지 반응에 대한 보고는 하나도 없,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군요.
현재까지는 전혀 없어요. 예.
자, 어, 뭐 이런저런 아주 좋은 정보들을 주셨는데 우리 나마노코소 이런 분들이 만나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예.
간략하게 뭐 이런저런 증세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이 만나시면 좋을까요?
예. 일단 소화가 안 되고, 예, 가스가 차시는 분들, 그리고 변비가 있고, 그런데 또 원인 모르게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하면 다 정상인데 본인은 힘든 분이 있어요.
소화 안 된다. 음. 찌뿌둥하고, 예.
예. 왜 머리도 아프고 그런데 그런 분들은 굉장히 효과가 빨라요.
네.
뭐 편두통이나 어깨 결린 분들, 소화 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효과가 굉장히 빠르고요.
음.
그리고 혈액 속에 뭐 이렇게 혈액 질환을 앓, 앓고 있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뭐 당뇨나 혈압, 콜레스테롤.
음. 당뇨 수치나 이런 게 잡힙니까?
한 달, 두 달 드셔가지고 제가 잡힌다는 거는 말 못해요.
아니, 그걸로 잡히면 그거는, 예, 약이 아니라 그건 마술이죠.
예. 근데 장복, 예, 장복을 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당 수치도 내려가고 특별하게 콜레스테롤은 빨라요, 효과가. 그리고 또 간 수치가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계세요.
아. 네.
그래서 간 수치가 높거나 콜레스테롤, 그리고 어, 췌장이 약하신 분들, 그리고 뭐 혈압, 혈압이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장복을 하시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세요.
음. 사실 현대인이라면은 지금 말씀하신 증상 중에 한 가지 정도는 다 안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또 아울러서 또 이런저런 무기력증을 호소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지금 마-, 증상들을 말씀하실 때 저는 가슴이 되게 찔렸습니다.
예.
아, 왜 내 <laughs> 얘기를 하시나 그랬는데 정말 이런 분들이 만나시면은 참 이런 것들이 개선되고 좋아지는 효과 자신하시고 또 약속하실 수 있습니까?
예, 일단 뭐 소화 안 되고 위산역류, 뭐 가스 차시는 분들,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정말 빠른 시간 내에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제가 약속을 드릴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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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당뇨, 혈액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뭐 이, 삼 개월 드셨다고 이게 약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바로 잡히는 건 아니에요.
음.
꼭 장복을 하시다 보면, 예,
몸이 자연 치유가 되면서 이것이 장복해 뭐 한 삼 개월 몇 개월부터 같이 병행을 하시면은 네.
그렇죠. 모든 게 이제 혈액의 병이기 때문에 다 같이 잡히는 거예요.
음. 사람 몸에 꼭 필요한, 제가 지금 동-, 정보를 종합해 보면 사람 몸에 꼭 필요한 것이 효소이고 기본이 되는 것이 효소인데, 이 효소가 여러 가지 원인으로 해서 저하되거나 또 작아진다. 그런데 그런 효-, 것을 보충시키기 위해서 이 살아있는 효소를 섭취하시면 지금 우리들이 안고 있는 각종 여러 가지 문제가 어, 많이 개선이 되고 해결된다. 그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자신하세요?
<laughs> 예, 맞습니다.
제가 제대로 알아들었나요? 예.
예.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한 번 정도 이렇게 정말 살아있는 효소, 우리 나마노 코소를 한번 만나보셔서 직접 체험을 해보시면은 건강이 좋아지실 것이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아, 다, 이 시간 이후에 더 궁금하신 사항, 정말 그런가? 이것이 궁금하다, 저것이 궁금하다. 어, 전국 어디서나 무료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 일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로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끝으로 다시 한번 좋은 정보 주신 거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여러 가지 정보와 또 여러 가지 것으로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많은 우리 교민 여러분들께 건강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안전한 식물성을 선택하세요. 피부 속에서 차오르는 탄력, KOSOYEN 해조 콜라겐 파우더. 처진 피부, 늘어진 모공, 주름 감소, 피부 탄력 개선. 흡수가 빨라 효과도 빠른 콜라겐.
하루 한 포 젊어졌다는 말 곧 들으실 거예요.
생기로 반짝이는 젊은 피부를 기대하세요. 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 KOSOYEN 해조 콜라겐 파우더.
후코이단 항암작용의 대부분은 후코산틴이라는 것이 밝혀졌다.
フコキサンチンは褐藻いちキロからわずかれいてんれいいちグラムしか抽出できない貴重な物質です。
캡슐당 후코산틴 액상 삼백 밀리그램 함유, KOSOYEN 후코산틴 후코이단.
新しいフコイダン療法、フコキサンチンフコイダン。
백 퍼센트 오가닉 후코산틴 후코이단.
ひゃくはちじゅうろくねんの伝統、生の酵素製品だから信用できます。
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
효소는 내 몸의 배터리 같은 것. 소화효소. 이것이 부족하면 각종 종양의 원인이 되죠. 부족한 효소를 채워주는 나만의 방법. 살아있는 효소, 나마노 코소로 업시키자. 대사효소. 최상 컨디션을 유지시켜 잔병으로부터 예방한다. 삼천여 가지의 잠재 효소들. 이런 효소들을 채워주는 것이 바로 살아있는 나만의 효소, 나마노 코소. 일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
가린다. 가린다. 가리면 된다. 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
가리지 말고 전화하세요.
건강하게 확실하게 디원 효소 다이어트 하자. 살아있는 효소가 주는 다이어트 파워. 이천십삼 몽드 셀렉션 금상에 빛나는 효소 다이어트 디원. 하루하루 달라지는 몸매를 확인하세요. 나마노코소 디원 다이어트.
살아있는 효소 나마노코소.
오십이 다 돼가니까 몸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술자리에 야근에 몸은 지치고 집중도 안 되고. 하지만 지금은 술 마신 다음 날도 가뿐합니다. 아주 좋아요.
코소를 삼 주 정도 복용하고 나니 위궤양과 변비가 사라졌어요. 그러니 피부도 좋아지고 살도 빠지고요. 나마노코소 좋다고 하더니 그 이유를 이제 알겠네요.
아직도 생각하면 끔찍하죠. 일을 못할 정도로 두통이 심했으니까요. 나마노 코스가 제 삶을 바꿔줬습니다. 두통 없어지고 몸도 아주 가벼워져서 요즘은 아주 살맛 납니다.
나만의 코스를 먹고 난 후로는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잘 챙겨 먹게 되었어요.
콜레스테롤 감소, 당뇨 억제, 심장마비 예방, 혈액 정화, 소화력 향상, 피부 미용, 다이어트에 탁월한 효과. 살아있는 효소는 씹어 드시지 마세요. 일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
눈으로 보는 효소 이 그램에 믿을 수 없는 효능.
산성수를 알칼리수로 바꾸고 설탕, 지방, 단백질을 분해하는 강력한 효소의 힘. 오직 나마노 코소만이 가능합니다.
백팔십 년 역사의 일본 사와다 주조에서 백이십 년 된 효모와 백일곱 가지 채소와 과일 등을 삼 년간 통째로 숙성시켰습니다.
당뇨, 혈압, 통풍, 고지혈증, 성인병 예방에 그 효과가 탁월합니다. KOSOYEN에서 지금 확인하십시오.
살아있는 효소가 우리 몸을 생생하게 살립니다. 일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 일팔팔팔 구육사 오사구구.